안녕하세요. 맘톡의 좀 아는 언니 지민 언니입니다. 오늘은 2019년 달라진 출산휴가 그리고 육아휴직 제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장을 다니는 엄마 아빠들 출산휴가, 육아휴직에 관심이 많으실 텐데요. 2019년 관련한 정책 제도가 조금 달라졌다고 하죠. 자, 어떤 식으로 바뀌었는지 알아볼게요. 우선 2019년 1월부터 달라진 내용입니다. 자, 첫째, 육아휴직과 관련해서 엄마 아빠의 육아휴직 급여가 인상되었다고 합니다. 자, 육아휴직은요, 남녀 근로자가 만 8세 이하, 초등학교 2학년 이하의 자녀가 있는 경우에 최대 1년의 휴직을 할 수 있는데요. 부부가 각각 최대 1년씩 사용이 가능하고요. 휴직 기간 동안 일정한 급여를 받을 수 있는 제도죠. 작년까지는 육아휴직 시작 1부터 3개월까지는 통상임금의 80%, 상한액은 월 150만 원, 하한액은 월 70만 원. 그리고 4개월부터 종료일까지는 통상임금의 40%, 상한액은 월 100만 원, 하한액은 월 50만 원을 받을 수 있었었는데요. 2019년부터 4개월부터 종료일까지 급여 내용이 변경이 되었습니다. 통상임금 40%에서 50%로 10%가 인상이 되었고요. 상한액은 월 120만 원, 하한액은 70만 원으로 각 20만 원씩 인상되었습니다. 아빠의 육아휴직 보너스 제도 상한액도 인상이 되었는데요. 이 제도는 같은 자녀를 기준으로 부모가 순차적으로 육아휴직을 하는 경우에 두 번째 육아휴직자의 육아휴직 3개월 급여를 통상 100% 지원해주는 제도를 말합니다. 보통 두 번째 육아휴직자가 아빠인 경우가 많대요. 그래서 아빠 육아휴직 보너스제라고 불리지만 실제로 엄마가 두 번째 육아휴직자라고 하더라도 이 혜택은 받을 수 있습니다. 자, 달라지는 내용은요. 현재 상한액 200만 원인데요. 상한액이 250만 원으로 인상되었습니다. 그리고 2019년 7월 달 시행을 목표로 하는 제도들이 있는데요. 자, 첫 번째, 아빠의 출산휴가 제도가 달라집니다. 우선 엄마의 출산휴가 제도에 대해서 살짝 알려드릴게요. 엄마의 출산휴가는 단태아의 경우에는 90일, 다태아의 경우에는 120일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 내가 다니는 회사가 중소기업이라면 90일 동안 정부가 급여를 지원을 해주고요. 대기업이라면 30일은 정부에서, 남은 기간은 회사에서 차액을 지급해주는 방식입니다. 임금의 100%를 받을 수가 있고요. 자, 2019년 7월부터는 남성의 출산휴가가 확대된다고 하네요. 기존에는 배우자가 출산을 하면 유급 3일을 제공해 줬었는데요. 중소기업의 경우 유급 5일로 늘린다고 합니다. 월 상한액 200만 원을 기준으로 통상 임금의 100%를 준다고 하네요. 그리고 현재는 아기가 태어나고 30일 이내에 출산휴가를 사용해야 하는데요. 앞으로는 90일 이내 사용으로 좀 유도리 있게 바뀐다고 합니다. 그리고 육아기 부모 근로시간 단축 제도에도 변화가 있을 예정인데요. 자, 이 제도는요. 출산 가정의 근로자가 임금의 삭감 없이 근로시간을 단축할 수 있는 제도입니다. 자, 현재 제도는요. 육아휴직을 신청할 수 있는 근로자는 육아휴직을 대신해서 최대 1년까지 근로시간 단축 신청이 가능합니다. 1일 2시간에서 5시간, 주당 10시간에서 25시간 단축이 가능하고요. 통상 임금의 80%, 상한액은 150만 원이고요. 지원을 해줍니다. 자, 변경되는 내용은요. 만 8세 이하의 자녀를 둔 부모라면 1년 육아휴직을 사용했더라도 육아휴직과 합산해서 최대 2년 신청이 가능합니다. 필요에 따라서 일 1시간에서 5시간, 주 5시간에서 25시간 단축이 가능하고요. 이 중 1시간은 정부가 통상임금의 100%를 보장합니다. 일 1시간 단축 시 통상임금의 100%, 상한액 200만 원까지 지원이 된다고 하네요. 갈수록 정말 다양한 육아 지원 정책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나오면 뭐합니까? 실제로 회사에서 육아휴직이나 근로시간 단축 제도를 쓰려고 하면은 눈치가 보이죠. 눈치 보이지 않으신가요? 물론 이런 경우에 노동부에 신고하는 것도 방법이지만 사실 그 회사를 나오지 않는 한 노동부에 신고하면 서로가 불편해지죠. 따라서 이런 제도를 근로자들이 마음 편히 쓸 수 있게 사업주에게도 다양한 제도적인 지원을 해줘서 오히려 회사에서 육아휴직을 쓰라고 권유하는 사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언니 같은 경우에도 아이가 초등학교 들어가서 아이 때문에 회사를 그만뒀던 경력 단절 여성이거든요. 육아휴직까지 다 쓰고 회사를 나왔으면 좋았겠지만 사실 그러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자, 저 같은 직장맘들 모두 힘내시고요. 언니의 유튜브 구독하기, 좋아요, 댓글 잊지 마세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